인간은 외적 인상들을 자연에 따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에 실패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즉 제우스의 질서에 일치함으로써 정념으로부터 벗어남, 자유, 마음의 평온함을 얻어야 한다. 에픽테토스는 마음의 평온함을 방해하는 요소는 사건들 자체가 아니라 사건들에 대한 인간의 판단이라고 보았다. 두 개의 사랑에 의해 두 개의 나라가 형성된다. 하나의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고 신을 경멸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신을 사랑하고 자신조차도 경멸하는 것이다. 인간은 온 마음과 온 영혼을 다하여 신을 사랑해야 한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은 최고선이며 신을 향유하는 사람만이 완전한 행복에 이를 수 있다고 보았다. 사건들 자체는 마음의 평온함을 방해하는 요소인가? X. 에픽테토스는 사건들 자체는 마음의 평온함을 방해하는 요소라고 보지 않았다. 자연의 모든 것이 최선의 상태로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X. 에픽테토스는 자연의 모든 것이 최선의 상태로 일어난다고 보았다. 현존하는 악은 신의 본성에 있는 결함에 의해 존재하는가? X. 아우구스티누스는 신의 본성에는 결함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인간은 최고선을 향유함으로써 완전한 행복에 이를 수 있는가? O. 아우구스티누스는 인간은 최고선을 향유함으로써 완전한 행복에 이를 수 있다고 보았다. 만물의 근원인 신은 이성적 인식 대상이 될 수 없는가? X. 에픽테토스는 만물의 근원인 신은 이성적 인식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았다.